여러분, 봄철에 어린 열무로 물김치를 개운하고 깔끔하게 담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구독자님이 알려준 국물이 깔끔하고 개운하게 하는 열무 물김치 담아보겠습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냄비에 쌀뜨물 1.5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오늘은 풀을 쓰지 않고 쌀뜨물로 하는 물김치인데요. 이것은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깔끔한 국물 맛이 좋았습니다. 쌀뜨물이 끓어오르면 약불에서 10분 정도 더 끓여 식혀줍니다. 열무는 어린 열무로 준비했는데요. 뿌리는 잘라내서 다듬어줍니다. 열무는 다듬어서 1kg인데요. 세네 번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 씻어온 열무에 소금을 켜켜이 뿌려가며 절여주세요. 소금은 천일염 한 컵을 사용하고 물 2컵을 뿌려 중간에 한두 번 뒤집어 1시간 절여주세요. 양파 반 개는 믹서기에 갈기 좋게 썰어주세요. 배 반 개는 씨와 껍질을 제거하고 썰어주세요. 마늘도 한두 번 썰어줍니다. 생강 한 톨 썰어주고요. 고명으로 들어가는 쪽파는 3, 4cm 길이로 썰어주세요. 풋고추와 홍고추는 반을 잘라 송송 썰어주세요. 썰어준 양파, 배, 마늘, 생강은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새우젓 1큰술, 멸치액젓 3큰술, 생수 2컵 넣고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1시간 절인 열무인데요. 여기에 물을 잠길 만큼 부어 헹구어 건져주세요. 넓은 볼에 식혀둔 쌀뜨물을 부어주세요. 여기에 생수 부어주세요. 생수는 믹서기에 들어간 것까지 2리터입니다. 이제 믹서기에 간 재료를 체에 받쳐 넣어줍니다. 건더기는 그냥 넣어도 되고 우려서 건져내도 좋습니다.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는데요. 간을 봐가며 취향에 따라 맞춰줍니다. 저는 소금 한 큰술 반을 넣어주었습니다. 고운 고춧가루 2큰술 육수팩에 넣고 국물에 색을 내줍니다. 그냥 하얀 국물을 원하신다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쪽파와 고추를 넣고 섞어주세요. 물기 뺀 열무를 용기에 담고 국물을 모두 부어서 열무 물김치 완성합니다. 김치는 실온에서 이틀 숙성시켜 냉장고에서 2, 3일 더 숙성시키면 맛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